날씨가 굉장히 좋군요. 비가 존내 오고 있습니다. 아, 집에 우산 없는데. 자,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누구라고요? 이성현이에요. 오늘은 굉장히 이렇게 초췌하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벌써부터 댓글에 그런 댓글들이 보이네요. 성현님 머리 스타일이 김정은 컷 같아요. 더러운 그 손가락 빨리 댓글창에서 내려놓으시고, 제가 자다 일어나서 이렇게 오프닝을 드리게 된 이유는 오늘은 24시간 24hour real 브이로그를 촬영할 겁니다. 아니, 생각해보니까 제가 브이로그를 찍으면은 이삿집떡 돌리기, 이사떡 드리려고 왔어요. 알보칠 바르기, 뭐 케이스 만들기, 뭐 이런 거밖에 안 했더라고요. 24시간 동안 우리 회원님들하고 함께한 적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저랑 24시간 함께 해본 적 없으실걸요? 아무튼 오늘은 먼저 씻고 빠르게 광명역으로 가야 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씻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아우 잘생겨, 아우 잘생겼어. 다음은 이제 오늘 옷. 자, 전주 멘토링을 가는 날인데 때에 맞춰서 옷을 입어야 되겠지만 사실 오늘 저 빼고 멘티들밖에 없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입고 가도 상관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얇으면서도 따뜻한 그런 게 있으면 잘 팔렸겠구나 애초에. 나쁘지 않은데? 오늘을 챙겨가야 될 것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첫 번째는 노트북. 혹시 모르니까. 자, 두 번째로는 보조 배터리. 항상 보조 배터리는 필수죠. 세 번째로는 인간이 삶을 살면서 제일 힘든 거를 세 가지 정도 뽑아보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 태어났을 때, 두 번째 가족이나 지인의 부고를 들었을 때, 세 번째 KTX나 지하철을 타는데 이어폰을 챙기지 않았을 때입니다. 꼭 챙겨줘야 돼요. 그리고 오늘 마실 커피. 자, 향수를 두 번 뿌려주고 안약 필수입니다 이거. 와, 진짜 제가 눈이 건조해가지고 안약을 굉장히 많이 넣거든요. 피곤하면은 눈이 되게 건조해지고 되게 눈이 감길 듯한 그런 고통이 차오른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 안약 하나 있으면 됩니다. 핸드폰하고 지갑을 챙겨주고, 자, 그리고 이 카메라를 넣어줘야 됩니다. 우리 잠시만 들어갔다가 이따가 만나요. 저는 지금 광명역에 도착을 했고요. 가는 시간을 계산을 잘못한 덕분에 1시간 일찍 와서 할 수는 있게 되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은 30분 일찍 왔는데 주차구역이 없어가지고 주차를 하다가 길 타고 전주역까지 갔었죠. 아무튼 그래도 무사히 도착해서 다행입니다. 자, 다시 들어가서 우리 전주역에서 봅시다. 카메라 들고 타면은 괜히 옆에 사람이 카메라 같은 것 때문에 불편하면 안 되니까 잠깐 가방 속에 들어갔다가 이따 전주역에서 봐요. 전주역에 도착을 했고요. 택시를 타고 가고 있어요. 차 기다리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왜냐면 뭐 폭우 수준으로 비가 때려박고 있어요. 우산을 들고 다니면 KTX에서 불편할까봐 안 살려고 했는데 결국 사게 됐습니다. 똑같은 3단 우산인데 카카오 프렌즈가 달려있으면 15,000원? 아니면 8,500원이더라고요. 와, 깜짝 놀라가지고 8,500원짜리 샀어요. 오늘 잠을 한 3, 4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기차에서 좀 잤어야 됐는데 하스스톤 하느라 잠을 못 잤습니다.
오, 그랬구나.
눈 땡땡 부은 거 보이세요? 저는 진짜 잠을 조금만 안 자도 눈이 엄청 땡땡 붓거든요. 아, 졸려. 이제 오늘의 첫 스케줄 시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에 택시 타는 게 제일 빡셉니다. 어우, 이상하게 제가 멀미가 없는데 택시만 타면 멀미가 생겨요. 왜 그런 걸까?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게? 어이? 안녕하세요. 2층 왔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좀 지각을 해가지고 지금 아, 이게 괜찮을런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문자를 왜 답장을 안 해주세요?
아, 진짜요? 아, 제가 지금 갤럭시로 넘어와서 이게 어떻게 쓰는지 잘 몰라가지고 문자가 안 왔는데요?
아, 진짜요?
네.
안 왔나요?
잘못 보내신 거 아니에요? 죄송하지만 남성분은 못생기게 나와야 돼요.
아, 괜찮아요.
<laughs> 그 뭐 다름이 안 되면 두 분 혹시 자기소개 같은 거 하실래요?
아, 자기소개요. <laughs> 어떤 식의 자기소개를 원하나요?
무슨 채널 하는지 우리 다 유튜버잖아요.
아, 네. <laughs> 당황스럽다. <laughs> 준비되지 않은 촬영 이런 거구나. 안녕하세요. 요리 책방이라고 합니다. 네.
와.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치대생 CCTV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수민입니다.
채널 이름 바꿀 거 아니에요, 근데?
다시 다시 올게요.
아, 괜찮아요.
저희는 이제 상일수민 채널을 할 예정인 저는 수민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이번 주에 일정이 미쳐 날뛰어가지고요. 저는 반갑습니다. 정말 제 머리 스타일 그간 많이 바뀌었는데 어떠신지 한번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많이 바뀌었어요.
멘토. 아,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고 값진 시간이었네요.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
제가 가는 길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제가 태워주시면 감사하죠. 제가 또 전주까지 편하게 가게 됐네요. 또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영광이죠.
<laughs> 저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전주에 있는 전주 비빔밥 진짜 맛있나요?
네. 아,
<laughs> 되게 쓰잘데기 없는 질문이긴 한데.
그게 케바케인 것 같습니다.
예.
케바케.
케바케.
근데 개인적으로 육회 비빔밥은 맛있었어요.
육회 비빔밥은 맛있다, 전주에.
네.
그러면 전주 초코파이
초코파이는 그냥 선물용.
이게 그냥 평범한 선물이다.
네, 그냥 한창 놀다가 아차 선물 까먹었다.
<laughs>
그러면 터미널하고 역에 다 있잖아요.
예.
그거 사가면 돼요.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시간 없고 이러면 그냥 사가세요.
전주의 초코파이는 급할 때 까먹어서 사는 선물용이다.
약간의 팁을 더 드리면 그 초코파이집에서 파는 초코파이보다 저는 부세라는 빵이 있어요.
예. 부세.
저는 그건 맛있어요. 네.
<laughs>
그거는 제 돈 주고 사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요리책방에서 이런 얘기를 하라니까요. 아, 왜 본인 채널에서 안 하고 남의 채널에서 이 소스를 막 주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편하게 왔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기차를 타고 다시 광명역으로 가서 제2의 스케줄을 진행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또 그럼 뭘 하면 되느냐면은 가방 안에 들어가 계세요. 제가 시흥 가면은 꺼내드릴게요. 네, 지금 저는 전주가 다 도착을 했고요. 저희 성수 커플 촬영할 건데 오늘 되게 웃긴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서로 인생 피드백 해주기 영상을 찍을 건데 우선은 오늘 성수 커플의 비하인드를 보여드리면서 <laughs> 아, 왜 자꾸 만져? 유준이가 크로마가 따질 거란 말이야? 네, 성수 커플 촬영은 이렇게 끝이 났고, 제가 일주일에 3번씩 8시부터 투자하는 취미 활동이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이 취미에 200만 원이나 썼어요. 200만 원. 바로 트위치 라이브입니다. 제가 이제 최근 들어서 트위치 라이브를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편집까지 하면은 도저히 관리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외주 편집자분 두 분을 돈을 드리면서 채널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면은 수익 창출이 허가가 안 돼 있어요. 아니 무슨 말이냐고요? 난쟁이 성현 트위치 유튜브 영상 좀 봐주세요. 여기에다가 띄워놓을게요. 난쟁이 성현 트위치 구독 좀 눌러주시라고요. 네, 그러면은 성현이의 취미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트위치 방송이 끝이 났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가 마무리가 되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면은 트위치 영상의 완성본을 보고 수정을 좀 이렇게 해줘라, 이런 제가 피드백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걸 보고 하면 끝이 납니다. 다시 다음이고요. 저희 그 해병대 체크를 했으면은 업로드를 해줘야 됩니다. 이제 편집자님께서 일을 하셨으니까 바로 돈을 드려야 됩니다. 저는 절대 급여 따위 미루지 않는 성실한 사장님이라고요. 자, 이렇게 하면 오늘 하루 일과가 마무리됩니다. 아, 너무 피곤했다. 오늘도 열심히 달렸다 진짜. 침대에 누우면 진짜 끝이에요. 그냥 그 상태로 잠들면 돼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고, 이 바쁜 하루 삶을 같이 살아보니까 어떠십니까? 부지런한 성현이의 모습을 보실 수 있었겠죠? 근데 사실 별게 없어요. 제가 이때까지 24시간 브이로그를 잘 안 찍었던 게, 자, 이게 끝이에요. 뭔가 막 어디 가서 막 재밌게 놀고 그런 거를 거의 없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본 게 그냥 저의 업무의 현장뿐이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영상이 좀 내용이 있나 싶네요. 아무래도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아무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꿈나라로 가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회원님들. Good night.